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대장 자쿠입니다. 자, 여러분들 HLB, 아 HLB 주주님들 지금 정말 힘들죠. 어, 사실 에프디에이 기대감 이후부터 계속 질질 새고 있잖아요. 어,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가 과연 상승이 나올 것이냐, 재차 뭔가 반등이 나올 것이냐, 이런 기대감이 있으실 겁니다. 그죠? 아니죠. 기대감보다는 가능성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 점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 또 한 가지, 사실 계속 물려 있으면 지칩니다. 그죠? 그리고 새롭게 들어가셨다 해도 이 횡보의 흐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어쩌면 아 이제 그냥 손절하고 그만할까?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좀 어, 투자 심리에 대한 개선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수익을 좀 내어드리도록 할게요. 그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겁니다. 뭐 자금이 다 묶여있다 해도 아직 소액 자금도 있을 거예요. 비중이 좀 작아도 그 작은 비중으로 사실 큰 수익을 노릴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좀 시드를 플러스 시킬 수 있게끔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잘 들으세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어마어마한 재료가 숨겨져 있는 종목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 추천 사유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백 퍼센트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대 돈 안 받아요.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제가 답답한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기왕 알려드리는 거 수익 보고 나오면 좋잖아요. 그죠? 자, 오늘 영상 집중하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HLB 주주님들 참 어렵죠. 시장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아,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왜 나한테는 이런 짜증나는 상황이 오고 있냐, 그러실 겁니다. 그죠? 자, 그래도 우리가 새로운 희망이 있으면 있는지를 또 찾아봐야겠죠. 자, 요거 보시면 아, 지겹죠. <laughs> 그죠? 저도 그 마음 이해해요. 예전에 에이치엘비에 대한 분석도 많이 해드렸었는데 일단은 한번 보시죠. 그래도 간암 신약 에프디에이 승인 정말 언제쯤 끝날까요? 그죠? 사실 이거 진짜 리보세라닙하고 캄렐리주맙하고 같이 진행되면 정말 그 이상의 기대 효과를 보였다라는 임상 결과가 나왔는데 왜 승인이 안 나는 거냐? 이거 사실 일부러 이런 상황을 만들어 가는 거냐? 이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결국은 보면은 사 개월이 지났음에도 품목허가 재신청 일정이 지연되고 있고, 그죠? 이번에 세 번째 도전인데 반드시 승인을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전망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시장 전망은 칠월 최종 승인 일정보다 지연되고 있다는 점을 들어 연내 승인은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시선이 우세하다, 이겁니다. 결국 뭐예요? 관심도를 떨구고 있죠. 그죠? 야, 이제 포기해라, 이거예요. 포기해라. 아니 근데 이 포기가 쉽냐고요. 그죠? 아니 이 신약은 어마무시한데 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안 때리냐 이거지. 아니 간암 사람들 죽어 자빠지고 있는데 이거 이 두 약 가지고 진행하면 된다며. 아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않냐? 이런 개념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기술적인 부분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큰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쌍봉을 맞고 급락을 했는데 이때가 바로 악재가 터지면서 요때 세력들도 처물린 상황이었어요. 이때가 세력들이 이때 처물린 상황이어서 세력들도 손실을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끌어올린 겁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그 주식의 기술적인 분석에서 굉장히 획기적인 부분을 이해를 해드릴게요. 자, 이게 세력선이거든요. 검은색 라인이. 세력선을 일 차적으로 강하게 하락을 이탈을 시키면요, 빠르게 반등 회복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하락이 나와서 세력선을 지지한다면 다음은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다 갭이잖아요. 갭은 무조건 메운다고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예. 자, 그리고 다시 재료를 살린다 살린다 했는데 또 안 됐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또 갭으로 밀었어요. 이 갭으로 미니까 또 이렇게 강한 세력선 이탈이 나왔죠. 첫 번째 이탈은, 첫 번째 이탈은 빠른 회복이지만 두 번째 이탈은 좀 걸려요. 그리고 다시 올라옵니다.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재료가 살아 있어야 돼요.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만이 이렇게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급등을 하면은 여러분들 재료 노출이 되면서 재료 소멸이 되잖아요. 그리고 급락하는 거 있죠. 이건 안 돼요. 근데 에이치엘비는 간암에 대한 재료가 아직 지금도 현재 살아 있습니다. 어떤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부분. 이거 무조건 살아 있는 거예요. 아직도. 계속해서 도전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 재료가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그러면 자, 재료가 살아있으니까 올라왔죠. 자, 요번에도 세력선 이탈했어요. 근데 재료 살아있어요? 없어요? 살아있다고요. 그리고 확대를 해서 보면은 자, 다시 또 뭐가 보입니까? 갭이 보이죠? 갭 보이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에이치엘비를 시장에서 소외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이 소외시키는 작업이 뭘 하냐면은 사람들의 관심을 떨구고 손절을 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무슨 일이 발생이 되냐? 올라갑니다. 진짜로. 근데 이 갭을 메워야 된다고 그랬고 심지어 이 세력선 이탈했기 때문에 다시 올라와요. 그리고 끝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거, 재료 소멸이 나올 거예요. 진짜. 이 재료 소멸 나옵니다. 어어 하면서 승인. 그리고 재료 소멸. 빡! 더 이상 재료 없어짐. 이렇게 된다. 예? 그러니까 지금 HLB 보유자분들 사실 한 번에 마지막 기회 나옵니다. 진짜로. 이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딱 한 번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매수할 때 아니에요. 추가 매수할 때 아니고 여기서 여기 보면은 이평들 있죠. 여기 보이죠? 요거 요거 이동평균선 일로 바꿔드릴게요. 이거 이동평균선 이렇게 보여드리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만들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이 오일선이 나머지 캔들을 골든 크로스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배열이 만들어집니다. 이때부터 매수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얘 반짝 상승하고 승인 재료 나오고 끝. 진짜로. 항상 이딴 식이에요. 그러면은 승인 나오고 뭐 하면서 HLB 막 열심히 영업활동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매출이 나올 거예요.
나중에 HLB 흐름은 어떻게 되냐? 바로 승인이 나고 나면은 우리 알테오젠 알죠? 이 알테오젠처럼 돼요. 이 알테오젠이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는 재무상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개념으로, 얘네도 신약 개발하면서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독점, 뭐야, 기술 수출 독점하고 로열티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재무 안정성 때문에 변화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에이치엘비도 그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탈출의 기회는 단기적으로 한번 분명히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지금 살 때. 이게 연속으로 이렇게 살짝 올라갈 때 그냥 육만 원 돌파할 때부터 사드리는 게 좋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서 요 세력선 돌파하고 이렇게 좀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서 한 요쯤 팔만 원 조금 넘을 때 아마 끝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뭐 그 승인 나오면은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상승 없습니다. 이미 예전부터 에프디에이 기대감으로 계속 끌고 오기 때문에 이미 추세는 꺾여 있어요. 계속. 그래서 많이 올라와요. 이 정도 거예요. 이 정도 올라오고 끝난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그리고 나중에 다시 올릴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때 올라오면은 팔면 됩니다. 수익 보고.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올라올 때, 자, 여기 돌파하면서 육만 원부터 양봉이 이렇게 정배열화되고 이평이 정배열화되고 양봉이 연속으로 이렇게 나올 때 그때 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이제 급등 나오는 겁니다. 장대 양봉. 아시겠죠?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에이치엘비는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제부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급등하는 주식 하나 소개해드린다고. 최근에 섹터 수급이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시장 내에서. 그게 뭐냐? 바로 제약바이오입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을 소개해드릴게요. 집중하시면 됩니다. 아쿠의 급등 종목 이십사 회차 공유 종목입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앞전에 이십삼 회차 급등 종목 공유해드렸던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제가 문자로 공유드린 종목입니다. 바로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 거예요. 청담 글로벌이라고 돼 있죠. 발송일은 칠월 십일입니다. 칠월 십일. 저한테 이렇게 숫자 이라고 문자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이십삼 회차 급등 주식 종목 청담 글로벌을 공유드렸고, 매수 타점은 육천육십 원에서 육천백오십 원 매수 구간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만 원을 잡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입장할 수 있게끔 링크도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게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려서 앞전 얘기했던 거, 그죠? 그리고 계속해서 대응과 단기 수익 종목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청담 글로벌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칠월 십일 날 추천을 드린 거예요. 자, 청담 글로벌입니다. 이십삼 회차 종목인 청담 글로벌이죠. 자, 청담 글로벌이 최근에 단기간 안에 이십 퍼센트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갔다 왔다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지금 발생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매도하지 않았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공유 드린 날짜 칠월 십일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칠월 십일 이날이죠. 이날입니다. 이날 추천을 드리고 다음날 아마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이날. 그리고 하루 이틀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청담글로벌 화장품 관련주, 시진핑이 방한할 가능성이 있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 급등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이런 시점에서 급등이 나올 거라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런데 제가 아까 카카오 설명드렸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세력선, 이 세력선을 돌파하고 지지받으면 다시 급등이 나온다고 했죠. 정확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까 카카오도 그렇게 나오고 삼성전자, 대형주도 그렇게 강하게 시세가 나와요. 그만큼 이 세력선을 돌파하고 안착하고 재차 상승이 나올 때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배워보고 싶으면 제가 알려드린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자, 이제 이십사 회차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십사 회차예요. 이십사 회차 급등 종목입니다. 자쿠의 급등 종목 대략 삼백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그동안 계속 밀려 내려왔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죽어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그리고 보시면 요 세력선, 그죠? 또 다시 세력선이 나오죠. 이 세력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제 길어야 일 주, 넉넉 잡고 열흘이라고 하죠. 십 일, 십 거래 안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떻게? 삼백, 참고로 제약바이오입니다. 기술 수출로 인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아시겠죠? 저는 일단 보수적으로 삼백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차트를 끊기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십삼 회차처럼 숫자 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그럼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텔레그램방 링크 같이 보내드려서 들어오셔서 참여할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신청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저한테 숫자 이라고만 보내주시면 관련된 모든 내용을 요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정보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할 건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